왜 예수님께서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셔야 했는가 하는 것이에요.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반드시 인간이셔야 한다는 겁니다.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간이 죄값을 치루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. 두 번째는 인간이긴 인간이 돼 탁월한 인간이셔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. 탁월하게 우리의 모두의 죄를 해결하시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인간이긴 인간인데 뭐가 없어야 돼요? 죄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. 죄 없고 흠없는 어린 양이 되신 예수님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런 조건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이 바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성령으로 잉태되게 하셔서 이 땅에 오게 하시는 것입니다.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법, 마리아 자신도 요셉도 그 주변의 어떤 사람도 이해할 수 없는 방법이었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에 의한 하나님의 방법으로, 하나님의 통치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음을 믿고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이 되신 하나님, 인간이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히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